택시 운전 자격시험 기출 및 예상 문제. 일 번. 인천광역시 중구청이 소재한 곳은? 정답은 삼. 관동. 해설. 중구 주요 관공서, 중구청, 인천항만공사, 인천국제공항공사, 인천기상대, 인천지방방역수산청 등. 이 번. 인천광역시에 소재한 유원지의 위치를 틀리게 연결한 것은 일. 인천대공원, 남동구 장수동. 이. 송도 유원지, 연수구 옥련동. 삼. 자유공원, 동구 금창동. 사. 수봉공원, 미추홀구 숭의동. 정답은 삼. 자유공원, 동구 금창동. 해설. 자유공원은 중구 송학동에 위치해 있다. 삼 번. 인천광역시 중구에 위치하지 않는 곳은 일. 인하대병원, 이. 인천문학월드컵 경기장, 삼. 제물포 고등학교, 사. 인천국제공항공사. 정답은 이. 인천문학월드컵 경기장. 해설. 인천문학월드컵 경기장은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해 있다. 사 번. 인천광역시 차이나타운이 소재하는 구는? 정답은 삼. 중구. 해설. 인천광역시 차이나타운은 중구에 소재하고 있다. 오 번. 인천광역시 동구청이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일. 송림동. 해설. 동구 주요 관공서, 동구청, 송림동, 인천세무서, 청양동, 송림우체국, 송림동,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송림동. 육 번. 인천광역시 작약도가 소재하는 곳은? 정답은 일. 만석동. 해설. 동구 주요 관광명소, 배다리 성냥마을 박물관, 수도 국산 달동네 박물관, 도깨비시장, 화도진지, 작약도 등. 칠 번. 서해대로의 연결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사. 유동 삼거리, 수인 사거리, 신흥동 삼가. 해설. 서해대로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와 중구를 남북으로 연결하는 주요 간선도로이다. 팔 번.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청이 소재하는 곳은? 정답은 일. 숭의동. 해설. 미추홀구 소재, 미추홀구청, 옹진군청, 인천보훈지청, 인천지방법원, 경인방송 등. 구 번. 인천에서 인하대학교가 소재한 곳은? 정답은 이. 미추홀구 용현동. 해설. 미추홀구 소재, 미추홀경찰서, 청운대학교 인천캠퍼스, 인천대학교 제물포캠퍼스, 인하대학교 등.
십 번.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 소재하는 관광명소가 아닌 것은 일. 문학산, 이. 문학경기장, 삼. 송암미술관, 사. 송도유원지. 정답은 사. 송도유원지. 해설. 송도유원지는 연수구에 위치한 유명 관광지였으나 이천십일 년에 폐장되었다. 미추홀구 소재, 송암미술관, 인천문학경기장, 인천향교, 문학산. 십일 번. 인하대역, 학익사거리, 문학운동장, 매소홀로를 잇는 도로는? 정답은 이. 소성로. 해설. 안남로, 효성동 뉴서울아파트, 동수역, 인주대로, 능안 삼거리, 치아고개 삼거리, 미추홀대로, 컨벤시아교 북단, 주안역 삼거리. 십이 번. 인천 미추홀구를 지나는 간선도로가 아닌 것은 일. 아암대로, 이. 인주대로, 삼. 인천대로, 사. 아나지로. 정답은 사. 아나지로. 해설. 아나지로는 계양구 간선도로에 해당된다. 미추홀구 간선도로, 미추홀대로, 아암대로, 인주대로, 인천대로, 경원로 등. 십삼 번. 인천광역시청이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사. 남동구. 해설. 남동구 주요 관공서, 인천교통공사, 인천광역시청, 인천광역시 교육청, 인천지방경찰청, 인천상공회의소, 인천문화예술회관 등. 십사 번. 남동구에 소재하지 않는 곳은 일. 남동경찰서, 이. 인하대학교, 삼. 인천교통공사, 사. 가천의과대학교 길병원. 정답은 이. 인하대학교. 해설. 인하대학교는 미추홀구에 소재한다. 십오 번. 소래포구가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이. 남동구 논현동. 해설. 남동구 소재, 베스트웨스턴 인천 로얄 호텔, 라마다 인천 호텔, 인천대공원, 소래포구 등. 십육 번. 호구포로의 연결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고잔동, 해안 지하차도, 동수 지하차도. 십칠 번. 남동대로의 연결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삼. 외암 사거리, 간석 오거리역.
십팔 번. 인천 남동구를 지나는 간선도로가 아닌 것은 일. 문해미로, 이. 백범로, 삼. 봉수대로, 사. 호구포로. 정답은 삼. 봉수대로. 해설. 남동구 간선도로, 남동대로, 문해미로, 백범로, 수인로, 호구포로, 인하로, 청릉대로. 십구 번. 백범로와 경인로가 교차하는 지점은? 정답은 이. 간석 오거리. 해설. 간석 오거리를 지나는 간선도로, 백범로, 장수사거리, 서구 가좌동, 경인로, 숭의로터리, 서울교 북단. 이십 번. 연수구청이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일. 원인재로. 해설. 연수구청이 있는 연수구청 사거리는 원인재로와 청릉대로가 교차하는 지점이다. 연수구 주요 관공서, 연수구청, 중부지방해양경찰청, 인천경제자유구역청, 여성의 광장. 이십일 번. 다음 중 연수구에 소재하지 않는 곳은 일. 인천도시역사관, 이. 홀리데이인, 인천송도, 삼. 인하대학교, 사. 인천시립박물관. 정답은 삼. 인하대학교. 해설. 연수구 소재, 인천도시역사관, 아암도, 해안공원, 능허대공원, 인천상륙작전 기념관, 흥륜사, 호불사, 청량산 등. 이십이 번. 인천대교의 소재지는 어디인가? 정답은 이. 연수구. 해설. 인천대교, 연수구, 영종대교, 서구, 무의대교, 중구, 강화대교, 강화군, 영흥대교, 옹진군. 이십삼 번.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소재하지 않는 곳은 일. 인천관광공사, 이. 인천환경공단, 삼. 인천종합버스터미널, 사. 나사렛 국제병원. 정답은 삼. 인천종합버스터미널. 해설. 연수구 소재, 인천관광공사, 인천환경공단, 인천대학교 송도캠퍼스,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 인천가톨릭대학교 등. 이십사 번. 인천대교 고속도로의 구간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공항신도시 제이씨, 학익 제이씨. 해설. 경인고속도로 서인천 아이씨, 신월 아이씨, 제이 경인고속도로 인천 삼막 아이씨, 영동고속도로 인천 안산 제이씨.
이십오 번 비류대로의 연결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삼. 옹암교차로, 청학동, 남동공단, 서청 이지구, 시흥시 하중동. 해설, 장고기로, 가재울 사거리, 동부 인천스틸, 도화 오거리, 경원대로, 외암도 사거리, 부평동 굴다리 오거리, 영종 해안북로, 을왕동 왕산수문, 운북동 공항 입구 분기점. 이십육 번 인천 부평구청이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사. 부평동. 해설, 부평구 소재, 부평구청, 인천 북부교육지원청, 안전보건공단 인천본부, 농업기술센터 등. 이십칠 번 부평경찰서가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일. 청천동. 해설, 부평구 소재, 부평경찰서, 삼선경찰서, 근로복지공단 인천병원, 인천성모병원, 부평세림병원 등. 이십팔 번 인천나비공원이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이. 부평구 청천동. 해설, 부평구 소재, 부평공원, 부평역사박물관, 인천나비공원, 인천삼산월드체육관, 인천가족공원 등. 이십구 번 인천시 부평구를 지나는 간선도로가 아닌 것은? 일. 부평대로, 동수천로, 마장로. 이. 부일로, 부평문화로, 부흥로. 삼. 수변로, 여름울로, 장제로, 주부토로, 평천로. 사. 봉수대로, 중봉대로, 서해대로, 인중로, 동산로. 정답은 사. 봉수대로, 중봉대로, 서해대로, 인중로, 동산로. 해설, 봉수대로, 중봉대로는 주로 인천 서구를 관통하는 핵심 간선도로이다. 서해대로는 주로 인천항 인근인 중구 및 미추홀구 일부를 지나는 도로이다. 인중로는 주로 미추홀구와 중구를 남북으로 잇는 도로이다. 동산로는 주로 동구에 소재하는 도로이다. 삼십 번 부흥로의 연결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사. 산곡동 마장로 접소지점, 부천 소사동, 소명 삼거리. 해설, 여름울로, 벽돌막 사거리, 가재울 사거리, 장제로, 동수지하차도, 김포시 풍무동, 유현 사거리, 주부토로, 북부교육청 입구 삼거리, 신트리공원, 작전고가교, 계산역.
삼십일 번. 부평역, 부평나들목으로 이어지는 도로는? 정답은 일. 부평대로. 해설. 남동대로 구간, 외암사거리, 간석 오거리역, 계양대로 구간, 부평나들목, 계산 삼거리, 경인로 구간, 숭의 로터리, 서울교 북단. 삼십이 번. 부평구 만화산 터널의 구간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부평구 부평육동, 남동구 간석 삼동. 해설. 문학터널, 연수구 청학동, 미추홀구 학익동, 원적산 터널, 서구 성남동, 부평구 산곡동, 수변로, 삼산 삼거리, 북의 사거리. 삼십삼 번. 계양구청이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일. 계산동. 해설. 계양구 소재, 계양구청, 고용노동부 인천북부지청, 인천교통연수원, 북인천세무서. 삼십사 번. 인천에서 경인교육대학교가 소재한 구는? 정답은 일. 계양구. 해설. 계양구 소재, 계양경찰서, 경인교육대학교, 경인여자대학교, 한마음병원, 메디플렉스 세종병원 등. 삼십오 번. 계양구에 소재한 관광지 및 호텔이 아닌 것은? 일. 계양산, 이. 계양산성, 삼. 부영공원, 사. 캐피탈 관광호텔. 정답은 삼. 부영공원. 해설. 계양구 소재, 호텔 카리스, 반도호텔, 캐피탈 관광호텔, 계양산, 계양산성. 삼십육 번. 계양구를 지나는 간선도로가 아닌 것은? 일. 강화대로, 이. 계양대로, 삼. 아나지로, 사. 안남로. 정답은 일. 강화대로. 해설. 계양구 간선도로, 계양대로, 아나지로, 안남로. 삼십칠 번. 인천광역시 서구청이 소재한 곳은? 정답은 일. 심곡동. 해설. 서구 소재, 서구청, 인천광역시 인재개발원, 서부교육지원청, 서부여성회관, 인천연구원 등. 삼십팔 번. 인천광역시 서구에 소재하는 명소가 아닌 것은? 일. 콜롬비아군 참전기념비, 이. 청라중앙호수공원, 삼. 오조산공원, 사. 인천아시아드 주경기장. 정답은 삼. 오조산공원. 해설. 오조산공원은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하고 있다.
삼십구 번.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의 구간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인천 북로 제이씨. 해설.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조남 제이씨, 송추 아이씨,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인천 서김포 통진 아이씨, 인천대교 고속도로 공항신도시 제이씨, 학익 제이씨. 사십 번. 서구 가좌동에서 인천국제공항을 가려고 할 때 통과해야 하는 영종대교 인근의 아이씨는? 정답은 일. 북인천 아이씨. 해설. 부평, 서인천, 가좌 아이씨는 경인고속도로와 연결되어 있고 북인천 아이씨는 인천국제공항으로 가는 영종대교와 연결되어 있다. 사십일 번. 길주로의 연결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사. 서구 성남동, 부천시 잭동터널. 해설. 평촌로, 삼산동, 부천시 도당동, 경명대로, 경서동, 부천시 오정동 박촌교 삼거리, 봉오대로, 서구 원창동, 부천시 고강동. 사십이 번. 서곤로의 연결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삼. 한신 그랜드힐 빌리지, 서인천 교차로, 연희 사거리, 검암역, 불로동. 해설. 드림로, 수도권 매립지, 김포시 고촌읍 수송도로 삼거리, 로볼랜드로, 정서진, 청라국제도시, 신현, 원창동, 원정로, 가재울 사거리, 산곡 입구 삼거리. 사십삼 번. 인천시 서구를 지나는 간선도로가 아닌 것은? 일. 경명대로, 봉오대로, 이. 경원대로, 비류대로, 삼. 길주로, 드림로, 장고기로, 사. 로봇랜드로, 서곤로, 원정로. 정답은 이. 경원대로, 비류대로. 해설. 경원대로는 남동구와 부평구를 남북으로 잇는 핵심 도로이다. 비류대로는 연수구 송도동에서 시작하여 남동구를 관통하는 도로이다. 사십사 번. 경인아라뱃길 여객터미널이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삼. 서구. 해설. 경인아라뱃길 여객터미널은 인천 서구 오류동에 위치해 있다. 사십오 번. 강화군청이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사. 강화읍 관청리. 해설. 강화읍, 강화군청, 강화군 보건소, 부름면, 강화교육지원청, 강화군 농업기술센터.
사십육 번. 강화군에 소재하고 있지 않은 공공건물은 일. 인천대학교, 이. 강화경찰서, 삼. 인천가톨릭대학교, 사. 안양대학교. 정답은 일. 인천대학교. 해설. 강화군 소재 강화경찰서, 강화읍, 안양대학교 강화캠퍼스, 부름면, 인천가톨릭대학교 강화캠퍼스, 양도면. 사십칠 번. 강화전등사가 위치하는 곳은? 정답은 일. 길상면. 해설. 강화군 소재 강화성당, 전등사, 정수사, 교동향교, 교동읍성, 대룡시장, 보문사, 동막해수욕장 등. 사십팔 번. 강화군 강화읍과 김포시 월곶면 포내리를 연결하는 다리는? 정답은 일. 강화대교. 해설. 초지대교, 북단 강화군, 길상면, 남단 김포시, 대곶면, 교동대교, 북단 강화군, 교동도, 남단 강화군, 강화도, 영흥대교, 북단 옹진군, 영흥도, 남단 옹진군, 선재도. 사십구 번. 강화군 교동도에서 강화군 강화도를 연결하는 교량은? 정답은 일. 교동대교. 해설. 강화대교, 북단 강화군, 강화읍, 남단 김포시, 월곶면. 오십 번. 사곶해수욕장이 있는 곳은? 정답은 일. 백령도. 해설. 옹진군 소재 백령도, 망향비, 대청도, 십리포 해수욕장, 자월도, 사곶해변, 콩돌해안, 두무진, 모도 등. 수고하셨습니다. 스터디윤은 당신의 합격을 응원합니다.